안녕하세요. 염치는 개나 줘버린 건지 뻔뻔하기 이루 말할 수 없는 시댁 식구들한테 질려서 남편하고도 이혼한 40대 여성입니다. 아무리 100세 시대라지만 나이 40에 이혼을 한다는 게 쉬운 선택은 결코 아니었어요. 특히나 친정 부모님에게 자식이라곤 저 하나였으니 어떻게든 잘 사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었으니까요. 그런데 연애랑 달리 결혼은 남편하고 저하고 둘만 잘 지낸다고 될 일이 아니대요. 특히나 남편이 떡하니 버티고 서서 제 편이 되어줬다면 모르겠지만 말끝마다 그래도 우리가 이해해야지 어쩌겠냐를 달고 사니 저로서는 미치고 팔짝 뛸 노릇이었죠. 그래서 이해를 할 거면 너 혼자 해라. 우리 타령 좀 그만하라 하고 이혼했어요. 남편하고는 제 나이 34, 비교적 늦은 나이에 알게 된 사이입니다. 그날은 그다지 가깝지는 않지만 그렇다고 거리를 두고 지내기에도 애매한 선배가 결혼을 하던 날이었어요. 그런데 당시 일도 많았고 그래서 여러 가지로 가는 게 내키지는 않더라고요. 하지만 주변 사람들이 그래도 가야 하지 않겠냐면서 자기들은 간다 하니 안 갈 수도 없고 그래서 자의반 타의반 점심이나 먹고 오잔 마음으로 참석했던 자리였습니다. 그런데 신랑 쪽 하객이었던 남편이 뭐 본인이 말하기로는 저를 딱 보는 순간 심장이 덜컹했다나 어쨌다나요. 아무튼 그래서 신랑 신부한테 저를 소개시켜 달라고 했답니다. 그리고 좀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제 입장에선 신부인 선배랑 얼굴 붉혀서 저한테 좋을 게 없었거든요. 그래서 또 어쩔 수 없이 나갔는데 남편이 처음부터 얼마나 적극적으로 들이댔는지 몰라요. 말 그대로 사람 정신을 쏙 빼놓더라고요. 사실 저는 그때까지 제대로 된 연애라곤 해본 적이 없었습니다. 대학을 졸업하고 몇 번 소개팅도 해보고 소위 썸도 타보긴 했지만 늘 저에게는 일이 먼저였고 그걸 상대 남자 쪽에선 이해를 못 해주더라고요. 게다가 제가 남들처럼 9시 출근 6시 퇴근하는 직장이 아니라 중고등학생들을 가르치는 학원 선생님이다 보니 데이트 일정을 잡기도 쉽지 않았죠. 그런데 그 무렵 제 성격이 상대한테 구구절절 제 입장을 표현하는 걸 별로 내켜하질 않았어요. 이해해주면 고맙고 이해 못해주면 어쩔 수 없고 성의가 없어서가 아니라 그런 일에 신경 쓸 여유가 없었달까요. 아무튼 그랬는데 남편은 달랐어요. 제 바쁜 일정도 이해해주고 먼저 배려해주고 그래서 아, 이 사람이 정말 나를 좋아하는구나. 그리고 그런 기분은 그때 처음 느껴봤거든요. 그러니 남편이 프로포즈를 해왔을 때 크게 고민하지 않고 yes를 외쳤죠.
결혼 당시 시댁에서 따로 지원을 받은 건 없어요. 남편이 그나마 모아놓은 돈이 있긴 했지만 시댁 자체는 형편이 썩 좋지가 못했거든요. 일단 시부모님은 장사를 하다 망하셨는데 이후로 아버님은 딱히 하는 일 없이 지내시는 상황이었고 어머님은 남의 가게에서 설거지를 하시며 생활비를 벌어쓰고 계신다 들었어요. 그리고 남편에게는 위로 5살 많은 신우가 있었는데 신우는 일찍이 결혼하여 아들 하나를 키우고 있었습니다. 심해부는 카센터를 운영하고 있었는데 잘은 모르지만 장사가 잘 되는 편은 아니라고 들었고요. 그래서 처음부터 결혼할 때 시댁에서 도움을 받을 수 없을 거란 건 예상하고 있었고 바라지도 않았습니다. 참고로 저희 친정에서는 이 일로 잠깐 결혼을 반대하기도 하셨어요. 남의 집 기둥 빼오는 거 아니라 하시면서 말이죠. 하지만 그때만 하더라도 남편 말로는 시부모님한테 용돈으로 드리는 30만 원 말고는 따로 드리는 것도 없다 했고, 그래서 남의 집 기둥이란 그 표현이 저희 남편에게는 맞지 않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오히려 친정 부모님한테 그런 말씀 마시라며 화를 내기도 했는데 결국 자식 이기는 부모 없다고 친정 부모님이 져주셨죠. 그리고 오히려 먼저 가지고 계시던 아파트 한 채를 신혼집으로 쓰라고 내주셨고요. 그런데 결혼식 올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친정 부모님이 하셨던 말씀이 무슨 뜻인지 바로 알게 되었습니다. 집들이 날이었어요. 신우가 당시 마트에서 일을 하고 있었는데 주말에는 자기가 절대로 쉴 수 없다고 하여 남편이 하루 휴가를 내고 집들이를 하게 되었죠. 참고로 저도 학생들 중간고사 기간이라 정말 정신이 하나도 없었는데 빠득빠득 그때가 아니면 안 된다고 우겨대니 그걸로 애들 마냥 싸울 수도 없고, 그래서 새벽부터 일어나 몇 가지는 제가 하고 몇 가지는 사다가 집들이 상을 차렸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시부모님이랑 신우가 왔어요. 심해부는 일이 있어서 못 왔다고 했고요. 시부모님은 이건 짜다 저거는 달다 말씀은 많이 하셨지만 양파 하나 남기지 않고 차려놓은 음식을 전부 다 깨끗이 비우셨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식사를 마치고 시부모님이 과일 좀 내오라 하셔서 또 과일에 커피에 차렸는데 역시나 예상은 했지만 누구 하나 칼 쥐는 사람이 없대요. 그래서 남편한테 시켰어요. 그랬더니 다들 좀 황당하단 표정으로 저를 쳐다보는데 모른 척했죠. 저도 결혼을 늦게 했을 뿐이지 여기저기서 들은 이야기는 많아서 이 정도는 모르세 해도 괜찮겠지 싶었거든요. 아무튼 여전히 조금은 어색한 분위기 속에서 어머님이 먼저 말씀을 시작하셨습니다.
번듯하게 해놓고 사는 거 보니 보기 좋구나. 이게 친정에서 해준 집이냐? 대출은 없고?
네, 따로 저희가 내는 건 없어요.
그럼 아예 해주셨다는 얘기구나. 그럼 명의는? 결혼 선물로 해주셨을 테니 당연히 공동 명의로 해주셨겠지.
아, 명의는 아직 저희 아버지 명의로 되어 있어요. 남편도 저도 청약 통장도 있고 그래서 굳이 먼저 받을 필요가 없겠더라고요.
그래, 어차피 외동이니 이러나 저러나 다 너한테 올 텐데 뭐가 걱정이냐? 그래도 잊지 마라. 부부는 일심동체라는 말이 있는 만큼 뭐든지 항상 네 남편이랑 상의하고 결정해야 된다. 두 사람 몫이라는 거야.
어찌나 황당한 말씀을 당연한 듯 하시던지 순간 말문이 막혀 말이 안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또 시조카도 있는 자리에서 한마디 한마디 받아치기도 그렇고 그래서 그냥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린다는 기분으로 웃어넘겼어요. 하지만 집들이 이후로 남편하고 저는 그런대로 잘 지냈습니다. 시부모님하고도 뭐 여전히 거리는 있었지만 저는 제 나름대로 제 할 도리만 하면 된다 생각하고 지냈죠. 그런데 저희가 결혼한 지 어느덧 1년 차가 되던 때였어요. 그날은 주말이었는데 저는 아이들 보충 수업이 있어서 아침부터 정신없이 바빴거든요. 그래서 자는 남편은 그냥 두고 먼저 현관을 나서려는데 남편 핸드폰이 울리더니 안방 쪽에서 남편이 욕을 하면서 튀어나오대요. 도대체 무슨 일이냐니까 나중에 얘기해준다며 저더러 택시 타고 가라고 자기가 차를 써야 한다면서 잠옷 차림에 자켓 하나만 들고 손살같이 튀어나가더니 그리고 알고 보니까 신우가 심해부한테 맞았다는 거예요. 신우가 심해부랑 사이가 안 좋다는 건 들은 바도 있고 제 눈에 보이는 것도 있어서 어렴풋이 알고는 있었는데 그날은 신우가 도저히 못 살겠다며 시댁으로 도망을 나왔던 거지요. 신우랑 제 사이가 어떻건 간에 그걸 떠나서 이게 다 무슨 일인가 싶고 안쓰럽고 동시에 생긴 건 멀쩡하게 생겨서는 뒤로는 신우한테 그런 짓을 했다니 심해부가 사람으로도 안 보이대요. 아무튼 그 일로 시부모님은 물론이고 저희 남편까지 신우더러 이혼하라고 난리였어요. 알고 보니 그 문제 말고도 여자 문제며 여러 가지로 신우 속을 썩이고 있었다는 게 드러났거든요. 그리고 심해부도 처음엔 뭐 잘못했다 기회를 달라 이러면서 이혼은 못한다고 나오는 것 같더니 신우가 위자료고 뭐고 필요 없다 양육비도 안 받겠다 그러니까 냉큼 이혼도장 찍대요. 그런데 저는 사실 상황이 상황인지라 말은 못했지만 신우가 무슨 얼마나 능력이 있는 것도 아닌데 그래도 현실적인 문제는 생각을 해야 하는 거 아닌가 싶었거든요. 하지만 뭐 누가 제 생각을 물어보는 것도 아니고. 그런데 알고 보니까 신우가 그렇게 서두른 이유가 있었어요. 신우한테도 남자가 있었거든요. 그리고 자기 생각엔 자기가 이혼만 하면 그 남자가 자기를 책임져 줄 거라 생각하고 이도저도 필요 없다 이혼만 해달라 했던 모양이대요. 하지만 그 남자 쪽에선 신우가 이혼했다 하니까 부담스러웠는지 어쨌는지 거리를 두기 시작했고 뭐 그렇게 신우 신세만 말 그대로 낙동강 오리알 신세가 되어버렸어요.
그리고 상황이 이렇게 되니까 시부모님이고 남편이고 시누 얘기만 나오면 한숨을 푹푹. 그렇다고 제가 무슨 이야기라도 하면 말끝마다 너가 뭘 알겠냐? 좋은 남자 만나서 고생 안고 사는 너는 아무것도 모른다는 식으로 입을 막아버리니. 그럴 거면 그냥 막말로 자기들 셋이 있을 때나 얘기하지 왜 꼭 나 있는 자리에서 시누 이야기를 하나 싶고. 그래서 언젠가부턴 저도 내 알바냐 하고 시누 일에는 관심을 꺼버렸어요. 그런데 요즘 애들이 사춘기가 빨리 온다더니 시조카도 그랬던 건지 애가 어찌나 예민하고 한마디로 무서운 사람이 없더라고요. 지 엄마, 그러니까 시누는 속된 말로 알기를 개똥으로 아나 싶고 지 할머니 할아버지, 그러니까 저희 시부모님한테도 대들고 난리도 아니었거든요. 시부모님은 그래도 애가 아빠도 없고 불쌍하다며 오냐오냐 해주셨는데 그것도 한몫한 건지 애가 점점 기어오른다 싶더니 한 번은 시부모님더러 노친네라고 불러서 어머님이 거의 뒷목 잡고 쓰러지실 뻔한 적도 있었다니까요. 아무리 애가 무슨 죄냐고 사람들이 말하지만 애가 생긴 것도 심해부랑 꼭 닮고 하는 짓도 심해부랑 닮다 보니 시간이 지날수록 시누도 자식이고 뭐고 키우기 싫어서 진저리를 치는 게 제 눈에 보일 정도였어요. 게다가 시누가 아무것도 안 받고 무일푼으로 이혼을 했다 보니 이후로 시부모님 댁에서 같이 살게 되었거든요. 그런데 시조카가 시누더러 다른 친구들은 다 자기 방에 있는데 왜 나만 없냐며 그 조그만 게 악다구니를 써대고는 지 엄마더러 할머니 할아버지 방에서 지내라고 지 혼자 방을 쓰겠다고 아주 난리를 쳐댔나 봐요. 그뿐인가요? 옷 하나를 사다 줘도 이런 브랜드는 쪽팔려서 입기 싫다고 어른들 보는 앞에서 집어던지고 가위로 잘라놓고 오죽하면 시누가 자기는 도저히 감당을 못하겠다고 삼촌인 저희 남편이라도 와서 애한테 한마디 좀 해달라고 연락을 해오는 일도 점점 잦아졌지요. 하지만 저희 남편이 애를 키워본 것도 아니고 애 훈육을 뭘 할 줄 알아야 말이죠. 저희 남편도 모른 척 할 순 없으니 매번 가긴 갔지만 이후로 괜히 애한테 싫은 소리만 듣고 와서는 뭐 저런 걸 키우겠다고 아득바득 데리고 온 건지 이해가 안 된다. 갔다 올 때마다 손사래를 치더라고요. 그러면서 지 누나 불쌍해서 어쩌냐는데 그때는 저도 시누를 생각하면 불쌍하기도 하면서 한편으론 아주 지 팔자를 지가 꼬았네 싶었어요. 그 똥물이 저한테 튈 줄도 모르고 말이에요. 그러다 지난해 아버님 생신이었어요. 그런데 뭐 시누도 어떻게 하자고 별말이 없고 남편도 가타부타 말이 없어서 제가 식당에 예약을 했네요. 그리고 생신 당일 시조카는 안 따라와서 시부모님하고 저희 부부 그리고 신우까지 5사람이 모였지요. 어른만 다섯이니 술도 한두 잔 오갔고. 그런데 신우는 저랑 남편이 말리는데도 그냥 좀 내버려두라며 계속 혼자 홀짝홀짝 소주만 마셔대더니 이내 금세 얼굴이 벌게져서는 저더러 얼굴이 좋아 보인다는 둥, 친정에 돈이 있으니 그러냐는 둥. 그런데 사람이 딱 들어보면 알잖아요. 이게 정말 부러워서 하는 소리인지 빈정거리고 비아냥거리는 건지. 신우가 하는 말은 정확히 후자였어요. 그리고 남편도 금세 눈치를 채고는 신우더러 왜 이러냐며 그만 좀 하라 하더니 자기가 먼저 신우를 집에 데려다주고 오겠다며 신우를 둘러업고 식당을 나섰습니다. 그래서 졸지에 시부모님과 저만 셋이 남았는데 분위기는 어색하고 어쨌든 아버님 생신인데 제 잘못은 아니었어도 제 입에선 저도 모르게 아버님 죄송해요 소리가 나갔죠. 그러자 어머님이 네가 뭐 죄송할 건 아니다 하시면서 사실 당신이 오늘 저한테 부탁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었다 하시더니
자경이 아들 말이다. 걔가 유학을 가고 싶대.
네? 갑자기 무슨 유학이 가고 싶대요?
여기서 학교 다니니까 친구들이 아빠 없냐 놀려대고. 뭐, 지도 사춘기인데 지방도 없고 그러니까 아예 자기를 모르는 나라에 가서 살고 싶다면서 유학 얘기를 꺼내더란다.
정말요? 아무리 어리다지만 철이 너무 없네요. 어머님도 그렇고 형님도 속상하시겠어요.
그래도 애미 입장에서는 애가 그렇게 가고 싶다 하니 모른 척 할 수가 있겠냐.
물론 그렇지만 어떻게 애가 해달라는 대로 다 해줄 수 있겠어요.
그래서 말인데 네가 좀 도와다오.
네? 제가 어떻게요?
애 유학 비용으로 일단 한 3천 정도만 좀 해줘라.
네? 제가 그렇게 큰 돈이 어딨겠어요. 없어요.
야, 돈 많은 친정은 뒀다 어디다 쓰냐? 그러지 말고 네가 네 친정에다 얘기를 좀 해봐라.
어머님, 지금 저희 친정 부모님한테 시조카 유학 비용을 대달라고 하라는 말씀이신 거예요? 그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세요?
너는 애가 왜 이렇게 융통성이 없어? 내가 언제 그걸 곧이곧대로 말하라 했냐? 대충 둘러대. 네가 뭐 사고를 쳤다고 해도 되고 어디 투자를 한다고 해도 되잖아.
진짜 어이가 없네요. 못 들은 걸로 할 테니 그런 줄 아세요.
대화가 오가는 동안 아버님은 먼 산만 보고 계시다가 먼저 자리에서 일어나셨고 저도 더는 한마디도 듣기도 하기도 싫어서 음식값만 계산한 뒤 바로 택시 잡고 집에 왔어요. 그리고 1시간이나 있었나. 남편이 씩씩대며 현관을 들어서더니 저를 보고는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기 시작했습니다.
야, 너 어머니한테 뭐라고 한 거야? 돈도 없으면서 애 유학은 무슨 유학이냐고 웃기지 말라고 그랬다며?
세상에, 어머님이 그러셔? 진짜 미치겠다. 내가 그렇게 말했으면 성을 간다 성을 가라. 어머님이 뭘 하셨는 줄 알아? 나더러 친정 가서 애 유학 비용을 받아오래. 거짓말을 하든 뭘 하든 해서 일단 3천만 원만 받아오랜다. 그게 말이 되니?
야, 안 될 건 또 뭐야? 솔직히 너 빈몸으로 시집 왔잖아.
내가 빈몸으로 시집 왔다고? 그럼 이 집은? 이 집은 하늘에서 뚝 떨어졌냐?
이 집은 장인어른이 우리 살라고 내주시긴 했어도 우리 명의로 해주신 것도 아니잖아. 그러니까 엄밀히 따지면 이건 장인어른 재산이고 너는 해온 거 없지?
그럼 내가 모아온 5천은?
야, 그렇게 치면 나도 6천 가져왔으니까 계산해봐. 내가 너보다 1,000만 원 더 해온 거야.
계산을 그따위로 하겠다고. 진짜 이제 보니 당신 어머님 아들이 맞구나.
야, 됐고? 그러지 말고 그럼 네 청약 통장이라도 깨서 돈 좀 해줘. 내가 설마 모른 척 하겠냐?
미쳤네 진짜.
하룻밤 사이에 도대체 저한테 무슨 일이 일어난 건지 말 그대로 어안이 벙벙하더군요. 그리고 저는 그대로 안방에 들어가 방문 딱 잠궈버렸어요. 남편이 밖에서 몇 번 열어보려고 하더니 씩씩거리고는 소파에서 자는 것 같았죠. 이내 남편 코 고는 소리가 들렸는데 잠이 오나 싶은 게 전 정말 심장이 벌렁거려서 한숨도 잘 수가 없었거든요. 그리고 이튿날 방문을 열고 나가보니 남편이 거실에서 절 또다시 노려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도 어이가 없어서 뭘 쳐다보냐 따졌더니
진짜 안 도와줄 거야.
도와주긴 뭘 도와줘. 당신도 정신 차려? 내가 남의 집 자식 가지고 이러쿵저러쿵 말은 않겠지만 아무튼 자기 능력대로 하는 거지. 나한테 피해주지 마.
나 진짜 너한테 서운하려고 그런다.
누가 할 소리.
야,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묻자. 너 우리 부모님이나 우리 누나나 가족으로 생각은 하는 거 맞아?
그러면 시부모님이나 형님이야말로 나를 가족으로 생각을 해서 그런 소리를 하시는 거래? 친정부모님한테 거짓말하고 돈 뜯어내라고?
야, 어차피 두 분 돌아가시면 다 네 거잖아.
말이면 단 줄 알아?
결국 끝에는 이혼 소리까지 오갔어요. 남편과 저 두 사람이 결혼할 때 남편이 모아둔 돈이 6천 있었고 제가 모아둔 돈이 5천 있었는데 친정 부모님이 집도 해주셨고 그래서 두 사람 돈 합쳐서 가정가구를 산 뒤 남은 건 제가 적금으로 묶어두고 있었거든요. 근데 남편이 그 돈을 들먹이면서 자기 몫을 돌려달라고 그걸로 애 유학 비용을 대주겠다 하는데 저는 그 남은 돈으로 저희 둘 중 한 명이라도 청약이 되면 그때 쓸 요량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는 안 된다니까 그러면 자기 청약 통장을 깨겠다는데 결국 어떻게든 신우한테 돈을 해주겠다는 남편의 확고한 의지를 알겠더라고요.
그리고 이런 일이 이번 한 번으로 끝나지 않겠구나. 앞으로도 툭하면 이런 식의 다툼이 오갈 수도 있겠구나 생각하니까 벌써부터 머리가 지끈거리고 속이 미식거리는 게 한마디로 답이 없다 싶었죠. 그래서 그럼 그 돈 받고 이혼하겠냐니까 이혼이 애들 장난이냐 어쩌냐 하더니 그래 해 하고는 내지르대요. 더 어이가 없는 건 시부모님이나 시누나 이런 상황을 알고도 이혼하지 말라는 사람이 없었어요. 아마 결국 끝에는 제가 져주겠거니 했던 건가 싶기도 하고요. 그래서 저희는 이혼을 했고 그렇다고 시누네 애가 유학을 갔냐면 천만에요. 시누가 그 돈을 사기를 당했거든요. 유학 컨설팅이니 뭐니 해서 무슨 영국 의대를 갈 수 있는 빠른 길이 있다 그런 소리를 어디서 듣고는 덜컥 돈부터 보냈답니다. 그게 말이 되나요? 그리고 상황이 그렇게 되고 나서야 남편도 지가 뭔 짓을 한 건지 정신이 들었는지 저에게 연락을 해온 거죠. 그간의 일을 구구절절 말하며 미치겠다 돌겠다 확 뛰어내리고 싶다 해대는데 마음대로 하라고 했어요. 나더러 어쩌라는 거냐고 알고 싶지 않으니 소식 전하지 말라고요. 그러니까 너 진짜 사람이 변했다 독하다 이러는데 다 네 덕분이라고 너하고 니네 식구들한테 참으로 감사하다 그랬답니다. 사실 처음엔 3천만 원이 결코 적은 돈은 아니지만 처음이자 마지막이다 생각하고 줘버릴 걸 그랬나? 그러면 남편하곤 적어도 그럭저럭 살면 살지 않았을까? 아닌 게 아니라 그런 생각도 했어요. 요즘엔 이혼이 흠도 아니라지만 그래도 누가 결혼했냐 물으면 갔다 왔다고 해야 하나 그냥 했다고 해야 하나. 별거 아닌 것 같은 게 신경이 쓰이고 그럴 때마다 저도 모르게 좀 주눅도 들고 그랬거든요. 그런데 뭐 세상 일이라는 게 다 시간이 지나니까 나름대로 또 적응이 되네요. 그래서 지금은 친한 친구들하고 있을 땐 스스로 내가 인생 선배라며 우스갯소리도 하곤 합니다. 아무튼 만약에 이혼이 두려워서 남편이든 시댁 식구든 거기에 맞춰주고 사는 분이 계시다면 그렇게 살지 않으셔도 된다는 이야기를 꼭 해드리고 싶었어요. 오늘은 미세먼지가 심한 것 같은데 마스크 꼭 쓰시고 즐거운 하루 되세요.